베트남은 오늘 한국 상대로 혼쭐이 났다. 베트남 축구의 영웅 박항서의 뒤를 이은 트루시에 감독은 최근 끝없는 부진에 시달리며 경질 논란에 직면해 있었다. 그에게 있어 이번 대한민국전은 여론 반전의 기회였을 것이다. 그렇게 베트남 측에서 모든 경비를 스스로 부담까지 해가며 대한민국 축구협회에 친선전을 요구했던 것이다. 하지만 트루시에 감독은 최악의 수를 두었다. 아마 자신은 한국 상대로 두 골차 패배 정도로 선방할 수 있으리라 생각했나 보다. 하지만 클린스만 감독은 이 경기에서 대한민국의 베스트 멤버를 내보냈고 이강인과 손흥민의 드리블에 베트남 수비수들은 경기 내내 정신을 차리지 못했다. 오히려 여섯 골만 먹히고 끝난 것이 다행이었을지도 모른다. 오늘 손흥민의 컨디션이 백 퍼센트 상태였다면 아마 두 자릿수 골도 대한민국은 가능했을 것이다. 손흥민이 베트남을 상대로 여섯 골을 폭격하며 트루시에 감독을 울게 만들었습니다. 사실 이번 베트남과의 친선 경기는 이전부터 논란이 있었던 경기였고 대한민국이 왜 굳이 친선전에서 아무것도 얻을 게 없는 베트남과 경기를 가져야 하냐며 의문을 표하는 팬들이 많았는데요. 특히 이번 일정은 베트남 측에서 먼저 연락을 취하며 자신들이 항공료와 숙박비 등 모든 경비를 스스로 부담하겠다고까지 하며 친선전을 요구해왔기에 이강인과 김민재 그리고 손흥민 같은 유럽 최고의 선수들과 베트남이 붙는 장면을 연출하며 시청률 상승을 노려 홍보 효과를 톡톡히 보려는 베트남 축구협회의 의도적인 전략이 아니냐는 반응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베트남의 트루시에 감독에게 있어 기회를 던져주는 속셈도 있었을 텐데요. 과거 베트남 축구의 영웅 박항서 감독이 사령관으로 있던 시절, 그래도 아시아 대회에서 베트남이 나름의 성적을 거두고는 했었으나 박항서 감독이 자리에서 물러나고 트루시에 감독이 뒤를 잇자 베트남은 다시 아시아 축구 최약체 팀으로 되돌아갔습니다. 최근 경질 논란에 시달리고 있는 트루시에 감독 입장에서는 이번 대한민국전은 여론 반전의 기회였을 텐데요. 하지만 감독 여론이 안 좋은 건 대한민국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클린스만 감독은 모든 업무를 해외에서 원격으로 처리하며 재택 근무형 감독이라는 비판을 받고 있는 상황이고 선수들의 개인 세부 전술은 사실상 없다시피 해 응원단장이 아니냐는 비아냥까지 듣고 있는데요. 그런 의미에서 대한민국 축구협회가 굳이 피파 랭킹 구십오 위 베트남의 요청을 받아들인 것이 클린스만에게 사실상 일 승을 챙겨주기 위한 속셈이 아니냐는 주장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많은 한국 축구 팬들은 이번 베트남전에서 대부분의 해외파 리거들이 휴식을 취할 것으로 내다봤는데요. 왜냐하면 너무나도 체급 차이가 큰 두 팀이고 굳이 닭 잡는데 소 잡는 칼 쓸 필요가 없듯이 이강인과 손흥민 같은 선수들을 이런 경기에서 출전시킬 이유가 하나도 없던 것이었죠. 게다가 중국과 우즈벡만큼은 아니지만 베트남 축구도 나름 거친 면이 있기 때문에 최근 국대 합류 후 가벼운 부상을 앓고 있는 손흥민의 몸관리를 위해서라도 더욱 출전을 반대했는데요. 그러나 놀랍게도 클린스만 감독은 이번 경기에서 대한민국의 베스트 멤버를 전부 가동시켰으며 튀니지전에서 뛰었던 김민재와 이강인이 연속 출격함과 동시에 손흥민까지 베트남전에 투입하며 토끼를 사냥하는데도 최선을 다하겠다는 마음가짐을 보였습니다. 트루시에 감독이 경기 후 인터뷰에서 애초에 경기 결과 예상되었다고 얘기했을 만큼 애초에 이 두 팀은 체급 차이가 너무나서 일방적인 경기가 펼쳐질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리고 베트남 수비수들을 압도적인 피지컬로 찍어누르며 격의 차이를 알려준 것이 바로 김민재의 선제골 장면이었습니다. 최근 이강인의 크로스와 김민재의 헤딩은 그야말로 치트키와 마찬가지였는데요. 튀니지전 이강인의 크로스를 받아 김민재가 헤딩으로 상대의 자책골을 유도했고 이번 베트남전에서도 다시 한번 이 둘의 콤비네이션이 성공한 것입니다. 베트남 수비수들은 김민재와의 힘싸움에서 겁에 질려버리고 말았는지 아무도 김민재에게 붙을 생각을 하지 못한 채 맨마킹을 소홀히 하고 말았는데요. 김민재의 파워풀한 헤딩은 그대로 골키퍼의 장갑을 뚫고 들어갔고 대한민국은 전반 사 분 만에 선제골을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선제골을 기록하자 대한민국의 플레이는 한결 더 편해졌고 최근 울버햄튼에서 득점 감각이 살아나고 있는 황희찬의 왼발이 터졌는데요. 이재성의 패스를 받아 그대로 왼발로 골대 하단으로 골을 꽂아 넣었고 결국 대한민국은 기분 좋게 전반전을 이 대 영을 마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전반전도 일방적인 대한민국의 리드였으나 후반전 베트남 선수들은 더욱 정신을 차리지 못하였는데요. 손흥민이 저돌적인 드리블을 통해 베트남 수비수들을 전부 제쳐버렸고 그대로 측면을 파괴하면서 들어가 중앙으로 강한 크로스를 올리자 베트남 수비수들은 뛰어들어오는 조규성에게 경합에 밀려 자책골을 내주고 말았습니다. 이날 손흥민은 베트남 선수들을 상대로 말 그대로 축구 강의를 해주었고 육십 분 박스 안에서 기술적인 이 대일 패스를 통해 다시 한번 수비수를 농락한 뒤 골을 기록하였는데요. 이걸로 벌써 네 번째 골이지만 베트남 골키퍼의 순환시대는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칠십 분 이강인이 정교한 왼발 감아차기 킥으로 다시 한번 골을 기록하였고 경기가 끝나기 직전에 또 다시 골을 내주며 총합계 스코어 육 대 영으로 대패를 당해버리고만 베트남이었는데요. 이로써 대한민국 대표팀은 튀니지전과 베트남전에서 총 열 골을 폭발시켰고 부임 직후 끝없는 부진에 시달리며 경질 직전까지 갔던 클린스만은 최근 국가대표 삼 연승을 거두면서 마침내 한숨 돌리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대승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클린스만을 향한 한국 축구 팬들의 시선은 냉정한데요. 첫 번째로 클린스만이 가장 지적받는 부분은 전술적 역량도 있지만 무엇보다 감독으로서의 기본적인 마인드셋부터가 글러먹었다는 지적을 하고 있으며 클린스만이 팬들의 지지를 받기 위해서는 해외에서 모든 업무를 원격으로 처리할 생각만 하지 않고 전임 감독들처럼 한국에 머무르며 대표팀과 팬들을 존중해야 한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번 베트남전은 아무 의미가 없는 경기라는 의견인데요. 솔직히 말해서 베트남전은 아무리 골을 많이 넣어도 큰 의미가 없는 대결이었는데요. 그만큼 양국가의 기본적인 축구 실력이 월등하게 차이가 나기도 하고 무엇보다 아시아 최약체팀 상대로 이강인과 김민재 그리고 손흥민 같은 주전 멤버들을 투입한 것은 이해할 수 없다는 반응입니다. 특히 해외 토트넘 팬들은 클린스만의 이번 결정에 굉장히 화를 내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군 선수들을 전부 투입해도 이길 수 있을 만한 팀을 상대로 그야말로 닭 잡는데 소 잡는 칼을 쓰고 있는 격이니 클럽 복귀 직전 쓸데없이 손흥민의 체력을 낭비시키는 클린스만이 토트넘 팬들 입장에서는 고깝게 보일만도 합니다. 게다가 손흥민은 아직 약간의 근육 부상에서 완벽히 회복되지는 않았는지 경기 내내 스프린트를 최대한 자제하며 쓸데없는 체력 소모를 하지 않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게다가 베트남 선수들은 전반전 한국 선수들을 향해 굉장히 거친 태클을 날리기도 했고 대한민국의 설영우 선수는 상대 스터드에 깊게 패어 종아리에서 피까지 흐르기도 했습니다. 만약 이런 경기에서 손흥민의 부상이 재발하기라도 했다면 클린스만은 엄청난 비난에 직면했을 텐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베트남전 승리로 클린스만을 향한 국내 팬들의 여론이 바뀌기에는 무리가 있으며 앞으로 계속해서 대한민국 대표팀의 사령관으로 있으면 다가오는 아시안컵에서 우승으로 증명해야 한다는 것이 팬들의 반응입니다. 이번 A매치 최고의 활약을 펼친 이강인과 김민재 그리고 손흥민은 이제 원 소속 클럽으로 돌아가 팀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될 텐데요. 이강인의 파리 생제르맹은 최근 엄청난 부진에 시달리고 있으며 최전방에서 홀로 고생하는 음바페를 지원해줄 선수는 이강인밖에 없다는 것이 파리 팬들의 평입니다. 김민재는 바이에른 뮌헨에서 최고의 시즌을 보내고 있고 입단한 지 몇 개월도 지나지 않은 시점에서 이미 뮌헨 수비진의 핵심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해리케인의 영입으로 인해 뮌헨은 공수 양면으로 유럽 최고의 선수들을 보유하게 되었으며 이번 시즌 리그 우승은 물론이고 챔피언스 리그 트로피까지 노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손흥민은 토트넘에서 주장 완장을 건네받으며 프리미어 리그 돌풍의 주역으로 활약 중인데요. 시즌 시작 전 그 누구도 토트넘이 이러한 성적을 내리라고는 예상하지 못했으나 최근 토트넘은 디펜딩 챔피언 맨시티를 삼 위로 끌어내리고 마침내 일 위 자리에 올라서는데 성공했습니다. 손흥민은 최근 네 경기에서 무려 여섯 골을 폭격하며 다시 한번 이달의 선수상을 수상했고 최근 토트넘은 경기 내용과 결과를 모두 잡으며 최고의 상승세를 달리고 있는데요. 토트넘은 국가대표팀에서 불의의 사고 없이 무사히 클럽으로 복귀한 손흥민이 굉장히 반가울 것이며 이제 다시 손흥민과 함께 신화를 쓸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토트넘은 다음 경기 자신들의 홈에서 풀럼을 맞이하게 되는데요. 최근 득점 감각에 있어 완전히 물이 오른 손흥민이 계속해서 이 기세를 이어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풋볼랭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